어, 우리 이렇게 서로 만나니 참 반갑습니다. 같이 인사합시다. 우리 이렇게 만나니 참 반갑습니다. 우리 서로 주님 안에서 사랑합시다. 주님 안에서 서로 서로 사랑합시다. 모두가 다 이 다음에 다 천국 가야 되잖아요. <laughs> 할렐루야. 예. 네. 예, 제목 말씀은 다시 한번 제목 말씀드린다면 하나님과의 교제의 필수 조건. 우리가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는 순간 하나님께서 중요한 세 가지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겁니다. 그러면 그 세 가지, 세 가지 사망을 이길 영원한 생명을 주십니다. 주님을 만났을 때에, 주님을 믿었을 때에 이로 인하여 우리는 더 이상 우리의 미래에 대하여 염려할 필요가 없다 이겁니다. 또 성령을 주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을 선물로 받는다 이겁니다. 성령이 우리 안에 영원히 거하시며 우리의 중보자가 되시고 위로자가 되시며 우리의 능력이 되어 주시는 겁니다. 또 작은 세 번째는 뭐냐? 영적인 은사를 부어주십니다. 우리는 성령을 받았으므로 성령을 통하여 모두에게 은사가 있습니다. 각자에게 다양한 은사가 있다 이겁니다. 우리는 이 은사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으며 성도로서의 본연의 삶을 살 수 있는 겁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남의 받은 은사도 귀하게 여기고 포용할 줄 알아야 돼요. 지 것만 잘난 게 아닙니다. 코끼리가 있습니다. 코끼리 다리만 본 사람은 코끼리가 다리같이 생겼다고 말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코끼리 꼬리만 봤습니다. 그러면 코끼리 꼬리만 봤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코끼리는 전체적으로 봐야 되는 겁니다. 하늘나라는 다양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저런 사람에게 여러 가지 은사를 주시고 어떤 사람에게는 더 뛰어난 은사, 어떤 사람에게는 독특한 은사, 신의 은사를 더 강하게, 예언의 은사를 강하게, 영분의 은사를 더 강하게, 방언, 통변 여러 가지 은사를 이렇게 저렇게 주시는 겁니다. 그러므로 내 받은 것만 잘났다 할 것이 아니라 남의 받은 것도 귀하게 여길 줄 알아야 되는 겁니다. 속이 넓어야 돼요. 마음이 넓어야 돼요. 할렐루야! 자, 사람은 사회적 존재이기 때문에 혼자서는 살 수 없습니다. 더불어 도우며 살 수밖에 없습니다. 이처럼 더불어 사는 것을 교제라 합니다. 코이노니아, 교제. 우리가 서로서로 도우면서 살아야 되는 겁니다. 자기 혼자 못 삽니다. 서로서로 불쌍히 여기고 사랑하고 앞에서 하고 싶은 말 있으면 그 사람 앞에서 바로 말해버려요. 뒤에서 말하지 말고.
어떤 사람은 어떤 사람은 이 교제에 성공하여 성공적인 인생을 사는가 하면은 어떤 사람은 이 교제에 실패하여 실패한 인생을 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좋은 만남과 교제를 가져야 되는 겁니다. 제가 그 마음이 좀 약해요. 그러다 보니까 어 그냥 사람을 그 사랑하고 좀 불쌍히 여기고 제가, 제가 또 좀 주는 걸 좋아해서 잘해줬어요. 근데 두 번이나 어려움을 겪네요. 아, 그래서 너 같은 사람은 이제 내가 상종하면 안 되겠구나. 저는 사람 인간 차별 안 해요. 그런데 상대할 사람을 상대해야 되겠더라고요. 두 번이나 어려움을 겪더라고요. 한 번은 코로나로 해서 삼천만 원이 달아나 버렸어요. 우리 남편 그 코로나, 내가 코로나, 억울하게 코로나 저거 해갖고 삼 년 전인가 그 저, 저기, 저기 뭐야 보라네 병원에 이십육 일을 있었어요. 근데 아무 병세도 안 나와. 근데 이 문재인 통치 때 나를 갖다가, 저뿐만 아니에요. 여러 목사님들이 그냥 가, 가둬 있었어요. 별 이상이 없어요. 물론 아픈 사람도 있었지만. 그런데 그 코로나로 해서 뭐 음성이니 뭐 양성이니 우리 박 목사님 사업 중단되고 이래저래 갖고 삼천만 원 그냥 달아나 버렸어요. 손해가 나버렸어요. 그것만 났나요? 백여 명 되는 사람들한테 다 손가락질 받고 코로나 때문에. 근데 그게 지금은 다 복귀가 됐겠지만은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별것도 아닌데 또, 또 그 인생으로 해서 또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저보고 가서 화해하라고 시키는 겁니다. 저는 하나님 말씀이면 무조건 순종이에요. 그대로 했어요. 안 받아주더라고요. 안 받아줘. 우리 방송에서 만나면 내가 맛있는 거 사줄게. 악수하고 잘 지내요. 근데 난 아는 척 안 할 거예요. 이러더라고. 네 멋대로 해라. 나 아쉬울 거 하나도 없다. 하나님 명령 따라 나는 움직이는 사람이니까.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는 만날 사람을 만나야 되는 겁니다. 복받은 사람을 만나게 되면 복을 받는 겁니다. <laughs> 할렐루야. 성경 시편 일 편에는 복 있는 사람은 죄인, 악인, 오만한 자와 교제를 하지 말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대상을 잘 가려서 교제를 해야 되는 겁니다. 자신도 좋은 교제의 대상이 되어야 할 뿐만 아니라 교제할 좋은 대상을 잘 선택해야 되는 겁니다. 응? 우리에게 과연 최고의 귀한 분은 역시 예수님. 예수님, 전능하신 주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 말하나 말하죠. <laughs> 전능하신 우리 예수님.
하나님 한 분이시라 이거예요. 의로운 분, 하나님 한 분. 하나님은 복과 생명의 근원이 되심으로 하나님과의 사귐은 그것은 복과 생명을 얻게 되고 의로운 길로 인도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과의 사귐에는 조건이 있습니다. 그 조건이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을 통해서 잠깐 함께 깨달아보고 은혜를 나눠보겠습니다. 어두움의 일을 벗고 빛 가운데 행해야 합니다. 하나님과의 교제의 첫 번째 조건은 빛 가운데 거하는 겁니다. 마귀는 어두운 것을 좋아하잖아요. 우리는 빛 가운데 거하고 또 우리는 빛 가운데 있는 겁니다. 할렐루야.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은 만일 우리가 하나님과의 사귐이 있다 하고 어두운 가운데 행하면 거짓말을 하고 진리를 행치 아니하거니와 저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어두운 마귀의 속성을 나타낼 때 흔히 사용되는 표현으로 무지, 죄악, 불신앙 등을 상징하는 겁니다. 그리고 빛은 하나님의 거룩한 속성을 나타낼 때 자주 사용하는 표현이기 때문에 진리, 순결, 진실, 정의 등을 상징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빛의 속성을 가지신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빛 가운데 거하시잖아요. 어두움은 하나님의 가까이 할 수 없습니다. 빛이 임하면은 어두움은 물러가는 수밖에 없습니다. 캄캄하다가도 우리가 전기불을 켜면 환하게 밝아지잖아요. 응? 이것은 죄악이나 불신앙 가운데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과 사귈 수 없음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으면 어두움 가운데 나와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와 같이 관련해서 로마서 십삼 장 십이 절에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이것은 또 그 유명한 성 어거스틴이 이 말씀으로 변화받은 겁니다. 이 말씀으로 변화받았다 이겁니다. 물론 우리의 인생이 연약해서 어두움이라도 참여하기도 합니다. 우리는 그 순간은 하나님과의 교제가 끊어지는 겁니다. 마귀하고 순간적으로 합세하면 하나님과 교제는 끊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하나님과의 이 끊쳐지면 안 돼요. 호흡, 기도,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응? 쉬지 말고 기도하고 항상 이 무언으로 때에 따라서는 크게, 때에 따라서는 자분자분하게 늘 이 기도로 교제가 이루어져야 되는 겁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신속하게 다 회개하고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고 잘못을 고백하고 교제를 항상 이어가야 되는 겁니다. 뭐 다 우리 어, 용서받은 의인, 용서받은 죄인인데 죄 안 지는 사람 누가 있어요? 그러나 늘 하나님 앞에 자범죄를 회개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과의 나와의 관계가 항상 동행, 밀착한 관계가 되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조금만 뭐라고 뭐라고 이야기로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다 들어 응답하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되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로 이어져 나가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은 미쁘시고 의로우셔서 우리가 죄를 자백하고 용서를 구하면은 우리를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시고 하나님과의 교제를 더욱더욱 원활하게 회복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또 두 번째는 사랑으로 행해야 합니다. 하나님과의 두 번째 조건은 사랑으로 행하는 겁니다. 믿음, 소망, 사랑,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사랑이 또한 최고의 은사입니다. 너희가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 있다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요 울리는 꽹과리라 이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랑을 따라서 모든 은사도 모든 것도 사랑을 통해서 사랑을 따라서 이루어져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과의 두 번째의 조건은 사랑으로 행하는 것. 성경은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께로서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각 교회마다 이 성경 구절 많이 써붙여 놓죠. 응? 요한 일서 사 장 칠 절로 팔 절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사귐으로 들어가면은 마땅히 사랑으로 행해야 되는 겁니다. 사랑하기 쉽잖아요. 내가 참으면 돼요. 내가 죽으면 돼요. 내가 양보하면 돼요. 내가 이해하면 돼요. 그러면 사랑은 자동적으로 이루어지는 겁니다. 할렐루야! 근데 다들 미남 미녀들이에요. 제 눈엔 다 예뻐. 여기 촬영하는 분은 왜 저렇게 예뻐졌는지 모르겠어요. 아, 진짜예요. 성령의 눈으로 봐서 그러나? 여기 또 그 저기 정지영 목사님 왜 저렇게 또 예뻐졌대? <laughs> 저쪽에 홍옥한 목사님은 또 되게 예쁘네요. 하여튼 저는 제 눈엔 다 아름답게 예쁘게 보여요. 정말이에요. 거짓말 아니에요. <laughs> 자, 특히 우리는 하나님을 더욱 사랑해야 합니다. 위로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옆으로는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고. 할렐루야.
성경 말씀은 하나님을 향한 사랑에 대하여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최선을 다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고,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은 사랑해, 하나님은 두려워해. 근데 이웃은 좀 무시하더라고. 하나님 그거 원하지 않아요. 이웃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이거예요. 할렐루야. 실상 우리는 마음과 생명을 바쳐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얼마나 하나님을 사랑합니까? 응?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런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의 피공로, 희생, 우리에게 사랑 보여주셨잖아요. 아가페적인 사랑, 희생적인 사랑. 바로 예수님 십자가 달리심. 자, 요한일서 사 장 구 절로 십 절. 바울은 이와 관련하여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자기의 확정 보여주셨다 이거예요. 자기를 확정해 주셨다 이거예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 자신이며 하나님의 전부입니다. 성삼위일체 하나님, 성부, 성자, 성령, 성삼위일체 하나님, 하나님 전부예요. 우리에게 다 주셨어요. 피 흘리고 물 쏟으시고 생명을 내주셨어요. 우리를 구원의 길로 인도해 주시기 위해서. 할렐루야. 얼마나 좋아요. 예수 잘 믿으면 얼마나 좋아요. 하나님 하라는 대로 하고 살면 얼마나 좋아요. 그러면 영혼이 잘 되고 범사에 잘 되고 강건한 축복으로 은혜를 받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과 사귀, 사귀려는 자는 자기의 마음과 목숨을 다 바치는 것은 지극히 당연한 일입니다. 교제란 바로 당사자의 사랑을 반드시 요구하는 겁니다. 그리고 사랑의 정도를 서로 엇비슷해야 되는 겁니다. 어느 한편만의 일방적인 사랑으로는 정상적인 교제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마음문을 활짝 열어놓으시고 예수님께서 길을 활짝 열어놓으시면 우리가 그 길로 찾아 들어와야 되잖아요. 우리는 빗나가면 안 된다 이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을 진심으로 최선을 다해서 사랑할 때 온전한 하나님과의 사귐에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얼마나 좋다고요. 하나님과 함께 해보세요. 하나님과 동행해보세요. 하나님과 대화해보세요. 너무 재밌고 즐겁고 기쁘고 감사가 넘쳐나는 겁니다. 할렐루야! 자, 세 번째, 진실과 신의로 행해야 합니다. 하나님과의 교제의 세 번째 조건은 진실과 신의로 행하는 겁니다. 인간관계에 있어서 진실과 신의가 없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마 참다운 교제는 이루어지지 않겠죠. 오늘날 이 사회에 만연한 불신풍조는 약속의 책임을 지는 신이, 신이 있는 사람과 진실하게 살고자 하는 사람들의 손해를 보며 답답하고 융통성이 없는 사람으로 멸시를 받는다면은 그 반면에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능률과 편의주의가 활개를 치기 때문에 생기는 여러 가지 사건들, 병폐가 많습니다. 세상은 거짓이더라고요. 세상은 속임수예요. 물론 그, 그 속에는 안 그런 경우도 많겠지만 세상은 얼렁뚱땅이에요. 진짜로. 저는 몰랐는데 우리 남편 목사가 사업하는 거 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진실이 없어요. 진실이 있는 듯 하면서도 사람을 후리치고 둘러치기 하고 묘하더라고요. 왜? 마귀가 지배하기 때문에. 마귀는 속이고 죽이고 도둑질하고 마귀가 거짓, 거짓의 아비란 말이에요. 마귀는 간사예요. 하여튼 마귀가 마귀의 속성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인간관계에 있어서도 참된 교제를 이루려면 교제의 당사자들이 진실함과 신의를 행해야 되는 겁니다. 저는 사람 뭐 잘나고 못나고 많이 배우고 적게 보고 그거 안 봐요. 얼마나 진실하냐, 얼마나 정직하냐, 얼마나 하나님 앞에 바로 서 있느냐, 어? 정말로 진실한 믿음이 있느냐. 저는 요런 거를 봐요. 어? 뭐 그 사람 잘나봐야 지가 잘나봐야 얼마나 잘났어. 늙으면 별 볼 일 없어요. 지가 잘생겨봐야 얼마나 잘생겼어. 늙으면 <laughs> 별거 아니에요. 응? 자, 하나님은 진실하시고 신실한 분이신 거 아시죠? 하나님은 진실하시고 신실하신 분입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언약하신 말씀에 대해서는 무슨 일이 있어도 지켜주십니다. 성경에 언약하신 것은 다 성취되었습니다. 이제 미래에 일어날 것은 남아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사귀고 있으면 역시 진실과 신의로 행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대하여 약속한 것이 있으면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약속한 거 있어요? 지키세요. 말로만 하지 말고, 응? 심은 건 별로 없는데 자꾸 거둘라 그러면 안 돼요. 자꾸 심어요. 자꾸 심으면 나중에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로 거두어 드립니다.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심은 대로 거두는 겁니다. 좋은 건 많이 심으세요. 봉사로 심고, 물질로 심고, 말씀으로 심고, 기도로 심고 많잖아요. 우리 저, 저 누구야, 정대신 집사님은 봉사 정신이 뛰어나요. 어쩌면 남자 집사님, 남자 선교사님께서 저렇게 봉사를 잘하시는지 몰라요. 와, 아무나 그렇게 못하나 봐. 정말 잘하셔요. 예수 이름으로 감사드립니다. 봉사에 관해서 박수 쳐드립니다. 정대신 집사님, 선교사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그래서 사람과 사람이 교제하는 데는 조건이 있습니다. 그러한 조건은 여러 가지일 수도 있겠지만 그러한 조건은 서로 마음에 맞는 것이라는 말로 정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서로 마음에 맞는 상대방이 원하는 것을 해주고 상대방이 기쁘게 하는 것이라 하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귀려 할 때도 이 원칙은 동일하게 적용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정확하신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도 하늘나라에도 공짜 없습니다. 구원은 공짜입니다. 예수님 십자가상에서 돌아가 주셨기 때문에 구원은 공짜예요. 그러나 축복은 행위대로 갚아주시는 겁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하나님을 사귀려 할 때도 원칙을 지켜야 된다 이겁니다. 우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때는 우리는 하나님을 사귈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함으로써 하나님의 벗이라 불리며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를 나누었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나의 벗이라 그랬습니다. 그러한 칭의를 줬습니다. 에녹은 하나님과 동행하다가 죽음을 보지 않고 들림을 받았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어두운 가운데서 나와 빛 가운데서 행해야 합니다. 어두운 가운데 있지 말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빛 가운데서 나와서 기쁨으로 행해야 되는 겁니다. 사랑으로 행해야 하고 진실과 신의로 행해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이러한 조건을 충족시켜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면 우리는 하나님과 깊은 사귐을 갖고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축복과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을 풍성하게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말씀 지키기 되게 쉬워요. 우리는 누구나 다 영권, 인권, 물권의 거부가 돼요. 될 수 있어요. 하나님 말씀대로 살면 돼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자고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어마어마하게 약속한 생명 그 축복을 누리자 이겁니다. 하늘로부터 받고 누리고 나누고 또 하늘나라의 상급을 쌓고, 할렐루야! 그리하여 우리 모두는 영권, 인권, 물권의 거부가 되며 하나님께서 주신 허락하신 사명을 잘 감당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할렐루야! 아멘. 감사드립니다.